안녕하세요, 신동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소화, 영양소의 소화 과정에 대해서 배웠죠. 기억납니까? 이렇게 됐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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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밀레이스. 아, 아, 밀렸었네. 아, 이렇게 됐었죠. 소화 과정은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분해되는 과정을 배웠지. 그러면 어디서? 우리 소장에서 전부 다 마지막 단계까지, 최종 단계까지 분해를 다 했었잖아. 어, 그러면 얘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제 분해를 해놨으니까 어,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으니까 흡수를 해야 되겠지. 흡수도 소장에서 합니다. 그래서 어, 영양소에 흡수되는 과정을 한번 배워볼 거야. 흡수. 영양소, 모든 영양소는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전부 다 분해도 하지만 흡수도 소장에서 가능합니다. 그럼 소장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데? 소장은요, 안쪽 벽에 주름이 져 있습니다. 주름, 어, 주름이 많아서요, 이렇게 꾸물꾸물꾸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름 사이사이에 보면요, 수많은 융털이 나 있습니다. 유마, 수많은 융털. 그죠? 어, 그럼 털이, 털이라고 표현하는데, 어, 너무나 작아서, 어, 털같이 보이는 거야. 어, 그림 보면요, 어, 확대 보면 이렇게 생겼어. 너무 확대를 많이 해서 어떻게 보면 뭐 좀 똥같이 생겼나? 어, 하여튼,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그런데 왜 이렇게 수많은 융털이 나 있을까? 어, 그냥 반듯하게 평평하게 돼 있는 것보다 이렇게, 어, 털이 나 있고 꾸물꾸물하고 털이 나 있으면요, 표면적이 넓어집니다. 표면적이 넓어지면요, 닿는 면적이 많아지죠. 음식물과 어, 닿는 면적이 많아지면 흡수하기 좋잖아. 그죠? 표면적이 넓으면 흡수하는데 효율적인 거야. 그지? 그래서 얘를요, 사람 몸에, 어, 융털을 다 펼치면, 어, 사실은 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충분히 교실 한 개를 덮을 만큼의 넓이는 됩니다. 교실 한 개 넓이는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굉장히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융털이, 수많은 융털이 나 있다. 자, 우리 몸에 털들이 많죠? 코에는 코털, 겨드랑이 겨털, 그 다음에 뱃속에 소장에 융털, 마시는 거 워터. 아, 미안. 그죠? 아, 그래서, 어, 융털이 있다는 거. 융털. 어, 그래서 융털이 표면적이 넓히잖아. 그래서 사실은 우리 몸은요, 모두가 우리가, 어, 속이 넓은 사람들입니다. 속이 넓은 사람들. 어, 그래서 우리 저 친구들, 여자친구, boyfriend, girlfriend 만나잖아. 그래서 싸우잖아. 어떨 때는. 야, 너는 왜 속이 좁아? 하면은 그때 이야기하세요. 어, 너 잘 모르나 본데 우리 과학 시간에 배우지 않았니? 우리 속에 있는 소장의 융털 있잖아. 그 면적을 펼치면 우리 교실을 넓을 만큼 넓다잖아. 나는 속이 참 넓은 사람이야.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야, 대단한 과학적인 친구구나. 우리 영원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근데 잘못 이야기하면요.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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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학교에서 배웠는데요. 어, 우리 몸에 털이 있대. 우리 몸속에 코털이 있대. 뭐? 코털? 이씨, 워터차, 워터차. 아닌가? 아, 겨털이래. 이 워터차, 워터차. 융털에서는 또 어떤 걸 흡수, 어떻게 흡수를 하느냐. 영양분들을 분해시켜 놨잖아. 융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융털. 자, 보면요, 어, 융털 하나를 확대한 모습인데요. 어, 중간에 파란색으로 선생님 표시했는데 암죽관이라는 게 쑥 솟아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암죽관 주변은요, 모세혈관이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두 가지 길로 흡수를 하는 거야. 아, 암죽관과 모세혈관으로. 그러면 모세혈관에서는 어, 혈액이 흐르겠지. 혈액. 어, 모세혈관은 우리 가는 혈관은 모세혈관이라 하잖아. 그래서 혈액이 흘러. 어, 혈액을, 혈액에서 이제 흡수를 하는 거야. 그리고 암죽관에서는요, 혈액은 아니고 림프, 어, 림프액이 흐릅니다. 림프액. 그래서 얘네들은 또, 어, 지용성 영양소들을 흡수합니다. 모세혈관에서는 수용성 영양소들을 흡수합니다. 수용성. 수용성 영양소 어떤 게 있는데요? 탄수화물의 마지막 분해 단계인 포도당, 그 다음에 단백질의 마지막 분해 단계인 아미노산, 그리고 뭐 물, 무기염류 이런 것들, 물에 잘 녹는 영양소들, 이런 걸 수용성 영양소. 그 다음에 바이타민도 있죠. 바이타민, 어, 수용성 바이타민 B, C가 있습니다. 어, 얘네들은 어, 모세혈관에서 흡수하고, 그리고요, 암죽관에서는요, 어, 지용성 영양소들, 기름에 잘 녹는 영양소들, 어, 지방이 제일 마지막으로 분해된 거 뭐야? 어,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 어, 그리고 바이타민 있죠? 바이타민, 지용성 바이타민인 어, A, D, E, K, 아덱, 이런 것들을 흡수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흡수한 다음에 얘네들 그럼 왜 흡수했어? 우리 에너지 만들려고 영양소 공급, 어, 영양분 흡수했잖아. 그죠? 어, 그러면 일단은 어디다 보내줘야 돼? 얘들만 소장에서 흡수해서 소장에만 쓰면요, 소장만 튼튼해지잖아. 소장만 살찌잖아. 그럼 되겠니? 안 되잖아. 그래서 어, 얘네들을 일단은 심장으로 보내줍니다. 왜 심장으로 보내주는데? 심장에서 온몸으로 보내줘요. 심장이 잘 뛰어서 온몸의 모든 세포한테 보내줘야 됩니다. 어, 그래야 모든 세포들이 이 영양분을 공급받고 산소와 결합시켜서 에너지를 만들지. 잘 살아갈 수 있지. 모든 세포가 다 살아가야 되거든. 그지? 어, 심장을 보통 우리가 이렇게 뛰잖아. 어, 심장 뛰는 걸 한번 보여줄까?
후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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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쩌, 후쩌. 어휴, 어휴, 진정해. 어, 그렇게 이렇게 되지. 어, 진정해. 후쩌, 후쩌. 어, 어, 그래. 이렇게 잘 뛰어야지만 온몸의 세포에게 전달이 됩니다. 자, 이렇게 심장이 잘 뛰어야지 뛰어서 어, 모든 온몸에 있는 모든 세포들한테 전달을 시켜줄 수 있는 거야. 자, 이제 소장을 지나서 이제 대장에 나왔습니다. 대장. 원래 대장은 마지막에 나오는 거죠. 끝판대장. 그죠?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어, 근데 소장에서 대부분의 영양 분해도 다 있고요. 흡수도 다 있고요. 어, 그런 대장이 할 일 있나? 사실은 대장은요, 별로 할 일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얘는요, 소화액이 분비되지 않아. 어, 대부분의 소, 어, 흡수와 소화가 소장까지 다 끝나. 그죠? 그럼 얘들은 뭐 하느냐? 얘들은 데리고 있으면서요, 어, 물을, 수분을 조금씩 흡수합니다. 수분을. 어, 그래서 수분을 흡수한 다음에 물은 우리, 우리 몸에 필요하잖아. 어, 그래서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 수분을 조금 조금씩 흡수한 다음에 어, 몸 밖으로 나머지 것들, 수분 다 흡수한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요, 몸 밖으로 배출을 하는 거야. 얘는 배설이 아니고 배출입니다. 그냥 밀어내는 겁니다. 밀어내는 거. 어, 우리 또 배설할 때는 또 배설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울 거야. 어, 그래서 근데 대장에 너무 오래 있으면요, 수분을 계속해서 빨아당기기 때문에 어, 응가가요, 딱딱해져. 어, 아, 학교에서 응가하기 부끄러운데, 그래서 너무 오래 참으면, 대장이 너무 오래 머물러 있으면 응가가 딱딱해서 돌같이 됩니다. 어, 그러면 나오기가 더 힘들어지겠지, 가면 갈수록. 그지? 그래서 응가 빨리빨리 해줘야 돼. 어, 잘 사는 게 뭐라고? 잘 싸는 게 잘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아, 변비가 있는 사람은요, 아, 유산균을 먹어도 좀 도움이 되는데, 어, 우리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속이 싹 비어 있을 때, 어, 비어 있을 때 물을 한 모금 싹 마십니다. 물을 한 모금. 어, 그러면 쭉 내려가서 비어 있으니까 그냥 쭉 내려가겠지. 그러면 아까 그 딱딱해진 응가에 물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아, 그러면 또, 어, 응가를 하는데 조금 수월할 수도 있겠지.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어, 물도 많이 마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응가도 잘해야 돼. 어, 여기까지 영양분의 흡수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